안녕하세요. 뉴스발전소 아나운서 김서연입니다. 지금부터는 짤방뉴스입니다.
야, 이거 부산이 왜 이러냐? 내 고향 부산이 왜 이렇게 됐냐? 왜 이렇게 앞뒤 분별도 못하고 정신을 아직도 못 차리고 있냐? 나라가 망할 것 같은데 지금 환영하고 자빠졌냐? 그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. 그래서 여러분들, 아, 부산이 진짜 중요해요. 제가 일 년 전에 한동훈이가 완전히 공천 개판으로 말아먹고 그래서 우리가 백석도 못한다 그랬잖아요. 그때 부산이 열여덟 개 국회의원 선거구 중에 열 개도 못 건진다고들 그러더라고. 제가 진짜 현장에 내려와서 보니까 정말 사태가 심각하더라고. 그 총선을 삼 일인가 앞둔 주말이었어요. 그래서 저 정말 정신없는 상황에서도 그 주말을 부산에 일 박 이 일 왔어요. 와서 김희정이도 만나고 저 낙동강 벨트 사람들도 만나고 후보들 만나서 인터뷰하면서 어떻게든 이 역전시켜야 된다. 부산이 무너지면 다 끝난다. 저 육이오 때 백선엽 장군이 칠곡의 다부동 전선을 막아냈잖아. 그거 막아낸 건 뭐 때문에 막아낸 줄 아세요? 그 당시에 수도가 서울에서 부산으로 피난 와 있었어. 그 피난 수도를 함락당하면 우리 대한민국 끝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칠곡이라는 동네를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부산을 지키기 위해서 다부동에서 목숨 걸고 싸웠던 거예요. 그래서 지켜낸 거 아니야. 지금 우리가 체제전쟁을 하면서 부산이 무너지면 다 끝나는 거예요.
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